다 적었습니다. 네, 드디어 소울 다이어리를 받았습니다. 음, 소울 다이어리 앞에 이런 감정 리스트가 있고요. 이 희로애락의 감정에 따라서 자기 기분을 동그라미 쳐보는 거예요. 그리고 날마다 백 일 동안 적을 수 있는, 어, 백 일 분량의 소울 다이어리가 있습니다. 오늘의 감정 부분에는 아까 감정 리스트에서 오늘의 감정을 하나 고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언제 느꼈는지, 어디서 느꼈는지, 누구와 함께 있을 때 느꼈는지, 왜 그런 기분이 느껴졌는지, 무엇 때문에 느껴졌는지, 어떻게 그 기분을 유지할 수 있을지, 혹은 더 긍정적인 에너지로 순환시킬 수 있을지를 적어보는 거고요. 그래서 내가 오늘 느낀 감정은 뭐로구나, 내가 바라는 감정은 무엇이구나 하고 알아차리는 이렇게 본인의 기분을 관찰할 수 있는 소울 다이어리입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그림 일기를 한번 써보고, 기분 척도는 마이너스 십에서 플러스 십까지 있는데, 어, 본인의 기분의 높낮이를 이렇게 기분 척도로 동그라미를 쳐치면 됩니다. 그래서 하루를 돌아보는 코너에서는 아쉬운 일, 잘한 일, 내일 할 일 이렇게 적어보면 좋겠고요. 감사 키워드는 감사일기를 쓰는 게 조금 부담스럽다면 오늘 하루를 돌아봤을 때 감사했던 키워드, 뭐 오늘 하루 밥이 맛있었다, 아침밥, 뭐, 음, 식사 이런 식으로 감사 키워드를 간단하게 적어보는 거고요. 나에게 해주는 셀프 칭찬이라는, 어, 하나, 둘, 세 가지 하루를 돌아보면서 자기 자신의, 어, 잘한 점, 그리고 기특한 점을 칭찬해주는 거예요, 셀프로. 그리고 마음을 헤아리는 질문은 맨 뒤쪽을 참고하시면 되는데, 이 맨 뒤쪽에 마음을 헤아리는 질문 리스트들이 나와 있어요. 뭐 가령 오늘 몇 시에 일어났어요? 이런 소소한 질문부터 병원에서 지내는 동안 가장 즐거운 일이 무엇인가요? 어떤 약을 먹고 있어요? 불편한 점은 없나요? 이런, 음, 이렇게 소소한 질문들부터 진지한 질문들까지 모아져 있는데, 이 코너를 마음을 헤나-, 헤아리는 질문이라는 코너를 만들어 놓은 이유는 병원에 있거나 하면 그 누구도 나의 안부나, 어, 나의 나됨을 궁금해해주는 사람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대부분, 어, 이렇게 병동에서 지내게 되면, 음, 내가 굉장히 쓸모없어진 사람이 된 것 같은 그런 고적감이 들 때가 있는데, 그때 마음을 헤아리는 질문, 음, 리스트에서 질문을 이렇게 적고 이 종이가 나를 그리고 내가 나를 궁금해해주는 연습부터 하자는 취지에서 마음을 헤아리는 질문을 이곳에 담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감정을 기록하고 기분을 돌아보는 건 나를 더 잘 이해하기 위함이에요. 감정을 떠올리는 일이 조금이라도 어렵고 힘들 땐 감정이 흐르도록 내버려 두시고 기록할 수 있는 만큼만 채우셔도 괜찮아요. 라는 이런 글도 이렇게 놓아두었습니다. 소울다이어리 이제 포장하는 일만 남았는데요. 음, 필요한 분들께 꼭 잘 가닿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소울박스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소울박스를 열면 소울박스를 이용할 수 있는 가이드 책, 소책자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편지글을 조금 적어보았고요. 소울 다이어리를 어떻게 작성하는 것인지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차근차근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소울 다이어리 옆에 이렇게 소울레터 유튜브로 바로 통할 수 있는 큐알코드를 새겨 넣었어요. 그리고 볼펜이 조금 뾰족해서 위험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볼펜에 뚜껑을 이렇게 씌웠고요. 이곳에는 이름을 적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맛있는 랜덤 간식이 들어있고, 그다음에 당사자가 직접 쓴 소울레터, 저의 에세이집이 첨부돼 있고, 에세이집 안에는, 어, 에스엔에스 채널 주소와 인스타그램 주소, 전자우편 주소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말인데요. 아무도 모르는 묵묵한 싸움들을 견뎌낸 자신을 자랑스러워하세요. 라는 소울레터의 짤막한 메시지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따다단! 소울 다이어리가 이렇게 한 권 들어있는데요. 소울 다이어리의 감정 리스트, 백 일 분량의 소울 다이어리를 쓸 수 있는 내지가 들어있고요. 맨 마지막에는 마음을 헤아리는 질문 리스트들이 있습니다. 이제 소울 박스를 예쁘게 포장을 해서 택배 주소를 모은 다음에 전송만 하면 됩니다. 발송만 하면 됩니다.